오늘 차량은 봉고3 전기차고요. 무시동히터 작업을 했어요. 뭐 늘 똑같죠 뭐. 늘 작업 똑같은 작업. 이렇게 해서 마감을 했고요. 저희는 실내에다가 히터 장착해드려요. 이런 식으로 티 걸어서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도 다이렉트 따뜻한 바람 나올 수 있게 작업을 해드립니다. 밑에 하부 작업한 거 보여드릴게요. 으이차. 밑에 하부 작업은 자, 이렇게 배기와 흡기 나와서 이쪽으로 쓰고 와서 여기 있고요. 토출부는 이쪽으로 해서 빠졌습니다. 뒤에 배선 작업은요, 뒤에 펌프하고 펌프 이렇게 달렸고, 예, 튼튼한 연료 탱크 이렇게 달려 있고요. 필터는 신형 아니고 구형 넣어드려요. 여기 이게 물이 여기